안녕하세요, 가디크입니다. 아, 제가 오늘 할 거는요, 어, 유튜브로 요청을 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팀 지금 현 상태에서 어, 포메이션을 좀 변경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술 좀 만져달라고 요청하신 분이 계셔서 어, 제 아이디가 아닌 다른 분의 아이디를 어, 전술 설정 및 어, 개인 전술 및 팀 전술 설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포메이션을 먼저 볼게요. 일단은 어, 삼 일 이 삼으로 맞춰 놓으셨고요. 지금 어, 팀 컬러를 보면 프랑스 지금 프랑스로 지금 팀 컬러를 맞춰 놓으셨어요. 그래서 다 프랑스 선수고요. 지금 보면은 강화 팀 컬러는 동빛 물결로 지금 삼 강에서 사 강, 뭐 오 강 선수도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 맞춰 놓으셨고, 전체적으로 팀이 보니까 되게 좋아요. 원래 프랑스가 국대, 프랑스로 하면 되게 좋잖아요. 프랑스 국대 팀이 원래 세고 좋은 선수들도 많고 피지컬이 일단 워낙 좋고 그 다음에 뭐 유명한 선수도 많고 한, 한데 지금 보면은 제가 어떻게 게임을 주로 하시냐고 여쭤봤더니 어, 에스티가 공격수 침투랑 크로스를 주로 이용을 하신대요. 그래서 현재 지금 쓰리톱으로 운영을 하시는 거는 어, 맞아요. 지금 쓰리톱으로 운영을 하시는 건 맞는데, 이렇게 지금 사 일 이 삼으로 운영을 하시면 이제 비에이라가 지금 이게 원볼란치형으로 쓰기에는 약간 지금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가, 그러니까 나간다는 게 뭐냐면 이 비에이라가 공격 지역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뻥 두 명, 라포르트랑 바란만 두 명으로 이제 센터백이 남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크로스랑 어 이제 공격수 침투를 이용하시려면 어 사 둘 일 삼, 그러니까 투볼란치를 쓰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투볼란치로 변경을 해 주려고 하고요. 근데 라비오가 보면 왼발잡이에요. 그래서 폴 포그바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올리고, 자, 이렇게 올리고, 라비오를 왼쪽, 얘 보시면은 라비오가 왼발잡이거든요. 예. 어, 얘 피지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팔십 킬로그램에 백구십이 센티미터. 스탯도 진짜 좋죠. 수비도 좋은 편에 민벨, 민벨도 지금 보면 민벨도 높아요. 민벨도 높고 헤더 좋고 약점은 뭐 딱 봤을 때는 약발이 삼인 거, 예. 비에이라도 마찬가지죠. 얘도 약발이 삼인 거. 이게 보시면 씨디엠으로 놓을 때랑 이렇게 해서 알씨, 알디엠으로 놓을 때랑 움직임이 달라져요. 피파는. 그러니까 얘가 씨디엠으로 이렇게 놓잖아요. 그러면 가운데 성향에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요. 이렇게 R, R, 씨디엠 말고 이렇게 알, 씨디엠으로 놓으면 오른쪽에서 이제 윙백도, 윙백이 자리를, 아, 윙백이 아니라 이제 풀백이죠. 풀백이 이제 자리를 비웠을 때 요 오른쪽도 커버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알디엠으로 놓고 라비오는 엘디엠으로 놓고 폴 포그바는 지금 공격형 미드필더로 바꿨어요. 예, 포그바는 수비 능력보다 공격 스탯이 더 좋거든요. 보시면 물론 수비도 좋지만 대인 수비가 약간 떨어지죠. 지금 보면은. 그래서 얘는 공격 능력이 훨씬 더 탁월해요. 폴 포그바는 원래. 그래서 씨디엠 수치도 지금 보면은 씨에이엠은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인데 백이고 씨디엠은 구십육이잖아요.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어, 크로스랑 어, 공격수 침투를 하는 거를 이용하려면 사 둘 일 삼을 하시는 게 더 좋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변경을 했고요. 나머지는 손댈 데가 없더라고요. 예, 나머지는 손댈 데가 없어서 건들지 않았고, 팀 전술 중에 이제 개인 전술을 볼게요. 그리즈만은 지금, 어, 지금 측면의 위치, 항상 수비 지원. 이제 항상 수비 지원을 해놓으면 이제 뒤, 이제 수비에는 좋은데 이게 쓰리톱에서 운영할 때, 어, 이 투볼란치가 있을 경우에는 항상 수비 지원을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게 일단은 투볼란치가 기본적으로 수비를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쓰리톱이 완벽하게 공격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얘는 전방에서 대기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얘도 오른쪽에 킬리안 음바페도 동시 동일하게 전방에서 대기로 바꿔주시, 바꿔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측면에서 위치하냐, 수비수 균형 잡힌 찬스를 만드냐, 수비수 돌파를 하냐, 이 부분을 해주시면 되는데, 내가 크로스를 크로스 위주의 플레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측면에 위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요 부분 같은 경우는 크로스 위주의 플레이를 하니까 측면에 위치를 해주시면 되고, 요런 것들은 균형 잡힌, 균형 잡힌 크로스 지원, 일반적인 차단 요런 거 해주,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침투하셔서 어, 카림 벤제자, 벤제마 같은 경우는 이제 박스형 타켓맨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는 원래 구 점 오 번이라고 해서 어, 카림 벤제마는 타켓맨도 되고, 어, 이렇게 뒤에서 침투해서 골도 해주고 연계도 해주고 그런 선수인데, 어, 뒤에서 침투를 걸어주시는 게 이제 오프사이드 트랩을 뚫면서 침투를 해서 골을 넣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걸 걸어주시면 되고요.
기본 수비 지원 말고, 말고 수비 라인 압박으로 해주시고, 요거는 이제 소극적 차단 걸어주시고, 넓은 지역으로 침투. 왜냐면 원톱이니까 여기가 이제 공간이 있을 곳으로 침투를 해야, 투톱인 경우에는 이제 균형 잡힌 침투 지원을 하면 되는데, 이제 원톱인 경우는 자리가 나는 방향으로 해서 침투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넓은 지역으로 해주시고, 얘는 지금 수비는 최소한으로 줄여주시고, 윙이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투볼런치니까 어, 수비가 안정적으로 여-, 돌아가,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윙은 최대한 공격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로 해주시고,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폴 포그바는 일단은 공격 삼 해주시고, 이제 수비는 어떻게 할지는 이제 자기가 수비가 좀 많은 게 좋다 그러면은 이제 삼을 놓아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이 폴 포그바까지 공격을, 공격 미드필더를 자유롭게 공격을 하게 해주고 싶으면 이제 수비는 일로 해주시고요. 예, 기본적으로 이를 해놓을게요. 이를 해놓으면 여기 숫자가 없어지죠. 이로 해놓으면. 그리고 얘는 이제 라비오 같은 경우는 일단 수비형 미드필더니까 수비 삼 해놓고 공격은 이로 해놓고요. 비에이라도 수비 삼으로 해놓고 공격 이로 해놓고, 라파엘 바란의 경우는 이 수-, 센터백들은 꼭 이거 해주셔야 돼요. 공격시 후방대기, 공격시 후방대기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뭐 균형 잡, 균형 잡힌 거 해주시면 되고요. 벤자민 맨디도 여기 쓰리톱에 이쪽에서 윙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풀백들은 공격을 많이 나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공격 참여도 일로 바꿔주시고, 여기도 공격시 후방대기 걸어주시는 게 좋아요. 쓰리톱이니까. 여기서 어차피 클리안 음바페랑 그리즈만이 공격적으로 크로스를 할 거니까 이 자리에 두 명이 굳이 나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후-, 공격시 후방대기 하-, 해서, 근데 어차피 공격시 후방대기를 해놔도 얘네들은 다 나가게 돼 있어요. 어, 이걸 걸어도, 항상 이걸 걸어도 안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는 게 더 안정적으로 수비를 할 수 있다. 예, 이상 가디크였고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